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엔비에이 여섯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엔비에이 총 여섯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팔 승 십삼 패의 오클라호마시티 대 육 승 십오 패의 샌안토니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오클은 유월 원정에서 분패하며 최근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 다시 한번 삼십 득점 이상을 뽑아낸 길저스 알렉산더는 일 대일로 막을 수 없는 선수임을 증명했고 기디의 성장세도 있지만 프론트코트 전력이 여전히 아쉽다. 포쿠셉스키가 포인트 포워드로 성장 중이지만 얇은 프레임 때문에 골밑 경쟁이 되지 않고 로빈슨얼과 윌리엄스도 아직은 덜 여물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세나는 서부 최하위권으로 처진 상황에서 더 큰 위기에 빠졌다. 지난 경기에서 주전 프론트코트로 선발 출전했던 야콥 퍼틀과 소환 등 빅 맨 자원들이 나란히 부상을 당하며 이번 오클 원정에 나설 수 없다. 베테랑 스윙맨인 리차드슨을 비롯해 기존 부상자가 많은 상황에서 전력 누수가 더 커졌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오클의 승리를 본다. 세나는 켈든 존슨의 컨디션 하락과 더불어 퍼틀과 소환 등 주전 선수들이 모두 빠지는 악재가 있다. 트레 존스와 바셀 등 백코트의 화력으로 원정에서 승리를 노려야 하는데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이다. 알렉산더와 기디가 공격 조율을 하며 리드를 이끌 것이고 벤치에서도 밀리지 않을 오클이 승리할 것이다. 세난이 공격 전개에 고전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오클라호마시티, 승, 핸디캡, 오클라호마시티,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십삼 승 칠 패의 덴버 대 오 승 십오 패의 휴스턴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덴버는 슈퍼스타 요키치의 완벽한 경기 장악과 머레이의 외곽포를 앞세워 리턴매치 첫 경기를 잡았다. 나란히 야투율 육십 퍼센트를 넘긴 머레이와 요키치가 예순세 점을 합작하며 주전 구간을 장악했고 벤치에서 나선 스미스와 디조던, 리드 등의 경기력도 안정적이었다. 마이클 포터 주니어와 힐란드 등 경기당 열 점 이상을 해줄 선수가 두 명이나 부상 중임에도 탄탄한 전력으로 서부 선두를 향해 질주하는 최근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휴스턴은 골밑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첫 경기를 패했다. 센군이 페인트존에서 십팔 득점을 올리긴 했지만 팀 내 리바운드로서 일곱 개를 잡는데 그쳤기에 제공권 열세가 컸다. 그래도 리그에서 가장 젊은 베스트 파이브를 구축한 팀답게 밀리는 경기에서도 에너지 레벨로 따라가는 경기를 하고 있다. 그린과 자바리 스미스 등 코어도 확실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덴버의 승리를 본다. 이미 첫 경기에서 힘의 격차를 확실하게 보여준 덴버기에 이 경기에서도 초반부터 리드를 잡을 것으로 보인다. 센군과 케년 마틴 등을 매치업으로 맞을 요키치는 림 어택 외에도 공격 상황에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며 베이스라인 컷인을 할 선수들을 찾을 수 있고 고든이 에이스의 보디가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다. 휴스턴이 잘하는 템포 푸시를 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덴버, 승, 핸디캡, 휴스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십이 승 십일 패의 유타 대 십이 승 구 패의 엘에이 클리퍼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유타는 전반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시카고에 역전패했다. 마카넨이 두 팀 통틀어 최다인 삼십이 득점과 함께 아홉 개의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맹활약했지만 클락슨과 비즐리 등 슈터들이 스물여덟 개의 야투 시도 중 열아홉 개를 실패하고 말았다. 콘리의 결장 속에 주전 가드로 나서는 섹스턴이 이기적인 플레이를 하지 않는 건 다행이지만 안정감은 확실히 콘리에 비할 바가 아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클리퍼스는 back-to-back 세트의 한 경기에 결장하는 존 월을 포틀랜드 원정에서 쉬게 했기에 이 경기에는 정상적으로 출전할 수 있다. 폴 조지와 레너드 등 올스타 포워드 두 명이 동시에 부상 결장 중인 최근이지만 오 할 승률 이상을 유지 중인데 주전 구간 경기력이 안정적이다. 괴물 같은 경기를 했던 센터 주바치를 비롯해 잭슨과 모리스 등 베테랑들이 주전 구간에서 꾸준히 마진을 기록 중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유타의 승리를 본다. 클리퍼스는 주바치를 비롯해 주전 구간의 안정적인 경기력으로 오 할을 유지 중이다. 그러나 핵심 포워드가 세 명이나 빠져있기에 타이트한 일정 소화가 부담이다. 올리닉과 반더빌트 등 골밑 수비가 되는 프론트코트 자원이 주바치의 골밑 침투를 저지할 수 있고 마카넨이 득점을 이끌 유타가 최근 부진을 씻어낼 승리를 따낼 것이다. 클리퍼스가 수비 위주의 경기를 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유타, 승, 핸디캡, 유타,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십사 승 육 패의 피닉스 대 구 승 십일 패의 시카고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피닉스는 사십사 득점을 폭발한 데빈 부커를 앞세워 세크 원정에서 귀중한 승리를 따냈다. 최근 농구에 집중하기 위해 셀럽인 여자친구 켄달 제너와 결별한 부커는 외곽과 미드레인지, 돌파 등 다양한 공격 옵션으로 상대 매치업을 무력화시키며 최고의 swingman임을 증명하고 있다. 또 에이튼이 꾸준히 리바운드 열 개 이상을 걷어내며 골밑을 지키고 있기에 팀적으로 크리스 폴의 부상 결장 여파가 느껴지지 않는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시카고는 난정 유타 원정에서 승리하며 오 할 승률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십일월 중순 이후로 최고의 활약을 하는 올스타 스윙맨 드로잔이 다시 한번 팀 내 득점 리더로서 팀을 이끌었고 부세비치가 골밑을 탄탄하게 지키고 있다. 라빈이 경기력을 보이는 건 아쉽지만 드러먼드와 드라기치, 카루소 등 베테랑들이 잘해주는 벤치가 있기에 리드를 쉽게 내주지 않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시카고의 승리를 본다. 피닉스는 알고도 막기 어려운 데빈 부커의 최근 페이스가 대단하다. 매치업을 공략하는 것 외에도 폴이 빠진 팀의 ball handler 역할까지 하고 있다. 그러나 라빈도 부커만큼 공격에서는 강점이 있는 선수다. 무엇보다 수비가 좋은 브리지스를 매치업으로 맞을 드로잔이 특유의 파울 유도 능력을 보여주며 브리지스의 on-court 시간을 줄일 것이다. 주전에서는 피닉스가 밀리지 않겠지만 벤치에서 드러먼드와 카루소 등이 잘해줄 시카고가 big win을 가져갈 것이다. 시카고의 템포 푸시가 예상되기에 오버 선택이 좋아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시카고, 승, 핸디캡, 시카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십 승 구 패의 새크라멘토 대 십이 승 팔 패의 인디애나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세크는 피닉스 상대로 경기 내내 시속 게임을 했지만 분패했다. 벤치에서 나선 슈터 말릭 몽크가 삼십 득점 팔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을 잘 이끌었지만 에이스 디에런 팍스의 부진이 아쉬웠다. 그래도 지난 시즌까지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던 모습과는 분명 다르다. 팍스와 허터, 사보니스의 주전 구간 경쟁력이 확실하고 키건 머레이와 다비온 미첼 등 저연차 선수들도 잘해주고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인디애나는 레이커스의 대역전승하고 세크를 만난다. 꾸준히 끌려간 경기였고 삼 쿼터 종료 시점까지 아홉 점을 뒤지고 있었는데 사 쿼터 추격에 성공했고 루키 네마드가 버저비터 세 점포를 터뜨리며 대역전극을 완성했다. 레이커스와 트레이드 링크가 시즌 내내 뜨고 있는 터너와 힐드 등 베테랑 주전 선수들이 다소 부진했지만 네마드와 메서린 등 루키가 이끄는 벤치가 모멘텀을 가져왔고 할리버튼이 팀을 이끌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세크의 승리를 본다. 두 팀은 최근 수년 동안 거의 유일하다고 평가받는 위닝 트레이드를 한 당사자들이다. 인디로 넘어간 할리버튼은 리그 어시스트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세크에 합류한 사보니스는 서부 최고의 빅 맨 중 한 명이다. 트레이드 당사자 간의 대결로 관심을 끌 경기인데 세크가 분위기를 주도할 것이다. 팍스와 허터 등 주전 백코트가 홈에서 템포 푸시로 상대를 공략할 수 있고 사보니스는 특유의 단단한 스크린 어시스트로 머레이와 몽크 등에게 오픈 찬스를 제공할 것이다. 세크가 워낙 템포를 끌어올리기에 오버 선택이 필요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세크라멘토, 승, 핸디캡, 세크라멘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칠 승 십이 패 엘에이 레이커스 대 십일 승 구 패 포틀랜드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레이커스는 인디애나 전에서 꾸준히 앞서갔지만 사 쿼터 부진으로 패했다. 르브론의 수비 실수 속에 상대 루키에게 버저비터 삼 점포를 허용했다. 그래도 현 시점 리그 최고의 빅 맨인 앤서니 데이비스가 잘해주고 있고 웨스트브룩은 야투 성공률을 끌어올리며 벤치 구간을 이끌고 있다. 최악이었던 시즌 초반보다는 경쟁력이 확실히 올라간 모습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포틀랜드는 클리퍼스에 이어 레이커스를 만나는 back-to-back이다. 데미언 릴라드의 부상 이탈에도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내고 있는 최근인데 일정상으로는 그리 편치 않다. 포지션 대비 리바운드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 대거 포진해 있고 그랜트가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지만 잘하는 주전과 달리 벤치에서는 십 득점을 해줄 선수가 보이지 않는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레이커스의 승리를 본다. 열일곱 점 차로 리드하던 경기를 패한 충격은 있지만 부진하던 시즌 초반에 비해서는 팀으로서 나아진 최근이다. 특히 야투 효율을 끌어올린 웨스트브룩이 벤치 구간에서 리드를 잘 잡고 있기에 벤치가 약한 포틀랜드를 공략할 수 있다. 레이커스의 다득점과 포틀의 추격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엘에이 레이커스, 승, 핸디캡, 엘에이 레이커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 드리는 이벤트 영상입니다. 상세 내용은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